여러분 안녕, 진수야 놀자의 진수입니다. 네, 오늘은 이 휘핑 위에다가 휘핑한 그 거품 있잖아요. 이 모양을 내는 거를 제가 주문을 시켰어요. 짠! 이렇게 모양을 내는 건데 초콜릿 라떼로 해서 한번 연습을 해보려고 해요. 과연 잘 될 수 있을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... 모양이 진짜 많은데 판다와 이 꽃 중에서 뭘 할지 고민 중이에요. 음, 이거? 귀여운 판다로 한번 해볼게요. 오, 기대되는 순간. 슉! 여러분 보이십니까? 빈티지 감성이 넘치는 그림이네요. <laughs> 아, 이거 연습을 좀 많이 해야겠어요. 더 열심히 해서 예쁜 판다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한 1시 반쯤에 오늘 예약 손님이 있다고 하셔서 빨리 공부를 끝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저는 마감 준비하고 이제 친구들 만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따 봐요. 짠. 저는 지금 행궁동에 왔습니다. 지금 친구들이 기다려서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길을 못 찾아서 친구가 절 찾으러 오겠대요. <laughs> 와. 안녕. 안녕, 안녕. <laughs> 지각생 안녕.
안녕.
<laughs>
지각생.
친구한테.
아니에요, 저희 요새 안
때까지 뭐 시험 상관없으니까.
오빠는요? 취업 바로 할 거예요? 준비하고 있어요? 수원에 넣어봐요.
음, 수원 넣어야겠다. 근데 안, 안, 뭐야, 공고가 안 나와. 그거 계약 안 나와가지고 시험이랑 겹쳐서 사회복지랑 안 나와. 그것도 유...
오, 좀 예쁜데? 그의 시
응. 야, 충전 좀 해도 돼?
네, 해요.
아, 근데 그 갤럭시가 너무 할 수 있을 정도면.
아, 뭐야, 짱이야? 이게 제일 맛있어.
지금 딸기 처리, 처리네. 예, 돌아.
그래. 진짜 만약에 오늘 우리가 찍을 날이다 하면은 길 가다 죽을 거야.
안 돼, 돌아가.
그렇죠.
하늘의 뜻에 맡기겠어.
아, 막 우리 진짜 찍기 싫은가 보다.
아니면 인생 네 컷이 삼천 원이던가. 둘 중 하나에.
근데 사천 원이래, 저기?
빨리 빨리 시작해야 돼요.
재미있게 하나 찍고, 정상적으로 하나 찍고, 그리고 포즈 같이 해서 하나 찍고, 하나.
<laughs> 진지해 쓸데없다. 아, 몰라, 그냥 해. 뒤로 가요, 뒤로, 뒤로.
카메라 바꿔.
<laughs> 여기 왜 이렇게 높아?
뭐야, 뭐야.
아, 망했어. <laughs> 망했어.
야, 올라와.
이게 뭐냐고. 망했어.
아, 그래?
다시 찍자요.
아니, 잠깐만.
잠깐, 다시 찍자.
정하고. 여기 이렇게 예쁘게 나왔는데.
안녕. <laughs> 안녕. <laughs> 안녕. 바이바이. 네, 저는 이제 씻고 이제 잘 준비를 하는데요.
유난히도 캄캄한다면 나 홀로 너를 생각하네.
친구들과 함께 좋은 추억을 남긴 것 같아서 너무 좋습니다.
이런 기분 설명할 수 없어. 원래 이맘쯤 너와의 여행을 생각했었는데.